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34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34절에서 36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나라를 만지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네, 믿으시지요? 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라는 건 우리와 전혀 다른, 우리가 예측할 수 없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우리가 해석할 수 없지만 완전하신 그 뜻을 이루어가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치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우리의 것을 해결해 주시려는 분이 아니라 지금은 내가 가는 길이 어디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듯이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또한 실수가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도를 하나 잠깐 보여드리면 예수님께서 이제 오병이어 사건을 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벳새다로 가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마가복음에 나왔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가는 길에 배에서, 바다에서, 호수에서, 갈릴리 호수에서 풍랑을 맞아서 벳새다로 가지 못하고 게네사렛이라는 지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지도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빨간 화살표로 보면은 꽤 먼 길을 이제 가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게네사렛에 이제 도착을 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분들이 참 좋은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 근방을 두루 통지하여 라고 오늘 35절에 나왔는데 주변 마을을 다 다니면서 아픈 사람들이 있는 그 가가호호를 찾아가 예수님이 우리 동네에 오셨어요 해서 그들을 다 예수님 곁으로 모이라 라고 알렸습니다. 그러자 근방에 사는 아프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에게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이다 보니까 예수님을 알현하기, 찾아뵙기가 너무 어려워서 예수님께 하나만 요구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36절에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게 해달라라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이것을 예수님께서 허락하시고 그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모든 사람들은 병이 나았다라는 것이 오늘의 내용인 것입니다. 여기에서 나온 예수님의 옷자락, 우리가 옷자락 그러면 뭐 이 깃, 자락 뭐 이렇게 느낌이 이렇게 있는데요. 예수님의 옷자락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보자기 같은 걸 저분께서 이렇게 쓰셨죠. 좀 이렇게 흔히 외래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숄 이렇게라도 이야기하는데 그 끝에 보시면 옷자락이 아니라 이 끝에 술 같은 게 이렇게 막 달려 있잖아요. 즉 그 술을 만지게 해달라라고 요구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당시에 다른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율법이 명한 바 옷가에는 이 술을 달고 다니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옷에 성인 남성들은 술을 달고 다녀야 돼요. 이 옷가에 술을 달았다라는 의미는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율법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표식이에요. 유대인들이 바깥을 외출할 때 큰 보자기 모양의 탈릿을 머리에서 어깨까지 둘렀어요. 그런데 이 탈릿, 이 보자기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내가 입었던 이 숄 끝에 저 술이 달려있는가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이런 탈릿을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지만 일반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네모, 직사각형의 모형이잖아요. 네 귀퉁이에만 일반적으로 저 술을 달기는 했어요. 이 술을 가리켜 히브리어로 찌찌트라고 합니다. 찌찌트. 유대인들은 반드시 탈릿이라는 이 옷에 찌찌트를 달아야 하는 거예요. 이 탈릿이라는 옷은 굉장히 중요한 옷입니다. 민수기 15장 37절에서 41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아멘.
제가 제 주일날 십계명 말씀도 드리는데 41절을 보실 때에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절대적인 신, 전능한 신, 이렇게로만 우리가 좀 무겁게 해석할 수 있는데 나는 네 이제 새아빠야. 너가 예전에는 애굽이라는 고아원에 있었잖니? 근데 내가 너를 거기서부터 입양하고 온 내가 너의 새아빠란다 라는 고백으로 우리가 받아들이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안타까운 마음을 좀 더 잘 헤아리실 수 있을 거예요. 유대인들은 위의 말씀, 즉 민수기 15장 말씀을 근거하여 찌찌트를 탈릿이나 상의 하단에 부착했었습니다. 상의라는 건 심지어 이제 원피스 같은 거, 예수님 옷이 이렇게 길게 원피스 하나로 입으셨으니까 그 끝에 달았었어요. 지금도 많은 유대인들이 성인식 일주일 전에 이 찌찌트, 술이 없는 탈릿을 이제 아들에게 이제 선물을 줍니다. 선물을 주면 그 아들이 그것을 받죠. 그리고 일주일 동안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그 사용법과 의미를 알려줘요. 그게 바로 민수기 15장 내용이에요. 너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 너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우리는 하나님 백성이다. 이런 걸 계속 일주일 동안 가르칩니다. 그리고 성인식 된 날 아들이 비로소 찌찌트를 단 탈릿을 처음으로 사용을 해요. 처음 사용할 때 그가 가장 먼저 무엇을 했을까요? 성인식 됐을 때 그 아들이 찌찌트를 단 술을 가지고 하나님께 덮어쓰고 기도부터 하는 것입니다. 너무 좋죠. 유대인들이 가장 부러운 건 이런 거예요. 신앙의 교육이 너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 물론 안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이 있다라고 지금 유대인들도 걱정하고 있는 추세이긴 하지만요. 유대인들은 성인이 된 이후부터는 너도 이제 하나님에게 단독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독립적 존재야 라는 걸 알려줘요. 그리고 네가 어디에 있든지 이 옷에 달린 찌찌트를 보면서 어려움이 생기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혹은 유혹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라고 아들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런데 이 너무 좋았던 의미가 실종이 됐어요. 그리고 겉모습에만 치중하는 유대 관습이 너무 뿌리 깊게 자리 잡아 예수님 당시 때는 이 의미는 퇴색되고 그냥 모양만 남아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5절에 보시면요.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여기서 옷술이라는 것 자체가 찌찌트예요. 그냥 내가 입었던, 내가 이렇게 둘러싼 찌찌트를 요만큼하게 만들어도 되는 건데 이걸 있는 그대로 늘리는 거죠. 그러면 좀 더 멋있어 보이니까 사람들이 모양에만 집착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경문의 띠라는 건 혹시 그 성지순례 이스라엘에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런 거 보셨나요? 혹시 가시다가 뭐 저기 통곡의 벽 쪽이나 아니면 그냥 돌아다니시다 보면 이런 분들 계시는데 이 나이 드신 분 이마에 뭘 이렇게 딱 대셨죠? 잘 안 보이시나요? 뭘 이렇게 네모나게 된데 저기 경문이에요. 저기 안에다가 말씀을 집어넣습니다. 말씀을 집어넣어서요. 가다가 이렇게 똑 열고 여기서 말씀을 빼서 두루마리 펴인 다음에 말씀을 읽어요. 그 말씀을 항상 여기다 뒀어요. 여기 옷에 여기도 몸에도 띠를 이렇게 하고요. 저 말은 하나님의 말씀은 늘 나와 함께 계십니다 라는 상징적이었거든요. 근데 예수님 당시 때 저 경문의 띠를 어떻게 했다 그래요? 넓게 했다라고 합니다. <laughs> 경문이 요만한 게 아니라 여기까지 이제 경문의 띠를 나중에 이게 계속 커지는 거예요. 경문의 띠를. 응? 이런 위선적인 행위를 하는 게 사람들 앞에서는 내가 경건한 사람입니다, 거룩한 사람입니다라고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 자체를 위선으로 보신다라고 예수님께서 신랄하게 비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게네사렛의 병자들이 예수님 옷에 있는 이 술을 만지게 해달라고 요구했던 거예요. 이제 조금 의미가 달라요. 예수님, 예수님 옷자락 만지게 해주세요와 예수님 옷에 있는 그 술, 찌찌트를 만지게 해주세요는 의미가 좀 다릅니다. 이야기했듯이 그 찌찌트, 그 술의 상징은 거룩의 상징이에요. 그런데 지금 병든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부정한 사람들이죠. 부정한 사람들이 그 찌찌트의 옷, 탈릿을 입을 수도 없고 그 입은 사람을 만져서도 안 돼요. 왜냐하면 부정한 사람이 만지면 어떻게 되니까요? 부정하니까요. 부정한 사람이 만지면 부정하니까 절대 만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걸 하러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갈 때 부정한 사람이 와가지고 나를 막 만지려고 해요. 그러면 나는 그 사람으로부터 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그냥 허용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걸 만지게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너무 염치 없는 부탁 아닙니까? 아니, 부정할 거면 너만 부정하지 왜 나까지 물귀신 작전이야? 라는 거예요. 나만 부정한 게 아니라 이제 이 사람이 만지는 순간, 내 옷가에 술을 만지는 순간 나도 부정한 사람이 되는 건데 예수님께서 허락을 하세요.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이 부정케 된 것이 아니라 부정한 사람들이 그 찌찌트를 만졌더니 만진 부정한 그들이 정결하게 나음을 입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뭐 우리도 100년 전에 그렇긴 했겠지만 모든 병의 근원은 다 죄라고 생각을 했던 경우가 많아요. 좀 중증인 경우의 경우는 저 사람은 분명히 뭔가를 잘못해서 하늘로부터 벌을 받은 거야 라고 우리나라도 생각을 했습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좀 중한 병에 걸리면요, 하나님께 저주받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들을 낳지 못해도 저주, 피를 많이 흘려도 저주, 안 낳아도 저주, 문둥병 걸려도 저주, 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몸이 아픈 입장에서는 내 몸 아픈 것도 너무 서럽거든요. 그런데 주변에서 나를 가리켜 어이구 더러운 놈 이런 손가락질 하면은 더 비참해요. 정말 더 비참해요. 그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이라면 그 예수님을 봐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지 않을까라는 간절함이 있었어요. 즉 예수님을 통해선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그 긍휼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에게 뻔뻔하지만 찌찌트를 만지게 해달라라고 요구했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음을 입은 사람들이 되고 싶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내 아픈 거 치료해 주세요, 이 정도 의미가 아니었던 겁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누가 이어받았냐면 저와 여러분, 제 교회가 이어받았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우리가 만짐으로 나음을 입게 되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십자가를 만짐으로 나음을 입은 사람들이 되었어요. 그 십자가가 나를 부정한 나를 정결케 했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신뢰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십자가, 그 찌찌트를 만지게 해줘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절박한 사람들이 교회에 오는 이유는 교회에 간다면, 막 몸이 아프거나 가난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온다면, 아, 교회는 하나님과 더 친하지 않을까? 교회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긍휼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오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교회에 나간다면, 그래, 그들이 함께 기도해 준다면 하나님께서 나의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실까? 단순히 몸이 아픈 걸 떠나서 주변에서 받는 그 손가락질, 그 손가락질로부터 자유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해야 되는 역할은 무엇일까요? 그러한 사람들을 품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참 어려워요. 그들이 자신과 같이 나도 십자가를 만져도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볼 때에 나도 예수님께서 저주에서 해방하셨는데 당신이라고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십자가를 만지세요. 십자가를 만지시면 예수께서 당신을 자유케 하시며 예수께서 당신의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라는 걸 우리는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정한 사람은 교회에 오면 안 돼. 저런 부정한 사람은 교회에 오면 안 돼. 그렇게 교회는 우리 스스로 거룩을 지켜야 한다고. 아, 그 사람들 우리 찌찌트 못 만지게 해야 돼. 이렇게 스스로 거룩을 지켜야 한다고 하면 예수님께서 꾸짖었던 바리새인처럼 되는 거예요.
누가 예수 믿는 자격을 둘 수 있는 걸까요? 우리는 어려운 사람들, 예수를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의 긍휼을 보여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하실 때 보면요, 먼저 거기를 지나갔던 사람이 제사장이 지나갔습니다. 두 번째로 지나갔던 사람은 레위인이 지나갔었어요. 이들은 강도 만난 사람을 돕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왜 돕지 않았냐라는 거에 있어서 예수님 비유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먼저로는 아마도 자신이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거기에 두었을 수 있어요. 아, 나 빨리 지금 제사하러 성전에 가야 돼. 제사 드리러 가야 돼. 레위인도 아, 내 반차가 내 순서가 이제 됐으니까 빨리 가서 성전 기물들도 닦아야 되고 여러 가지 돌봐야 돼. 이런 일이 있다는 우선순위를 두어다 보니까 아픈 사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아프겠다. 어떡하지? 근데 난 내 할 일이 있으니까 가야겠어. 이럴 수도 있고요. 둘째로는 만약에 내가 저 아픈 사람을 들쳐업고 어디를 가다가 이 사람이 죽게 돼요. 이 사람이 죽게 되면요, 죽은 사람은 율법에 의해 부정한 사람이 됩니다. 그럼 나는 제사장이나 레위인으로서 그 안에 성전의 일들을 담당해야 되는데 부정한 사람을 접촉했다는 이유로 이제는 성전의 그 일을 담당할 수가 없게 돼요. 내 일에 대한 기능에 있어서 없고 정결 예식에 대한 또한 그 기간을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의미로 강도 만난 사람을 돕지 않았었어요. 그들이 해야 하는 거룩한 행위를 그들 스스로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 말씀하셨냐? 너의 거룩한 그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아픈 사람을 네가 보았다면 그걸 먼저 해. 그를 위해서 너의 것을 때로는 희생해. 선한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떻게까지 합니까? 다 약 발라주고 그 돈 다 누구한테 나중에 청구할 건가요? 당신 실비 들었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없는 거고, 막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관까지 데려가서 여관에 뒀다가 모든 비용 다 지불하고 이 사람 돌봐주세요라고 여관 주인에게 이야기하고, 내가 가서 돌아왔을 때 돈 부족하면 제가 돈을 더 드리겠습니다. 뭘 믿고요? 누가 해야 되냐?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냐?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의미는 돈을 그렇게 많이 써라 라는 것이 아니라 위급한 사람이 네 눈앞에 보였다고 내 마음에 동함이 있다면 그 사람을 사랑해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찌찌 트인 십자가를 만짐으로 의롭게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항상 우리가 어려운 문제가 있었을 때에 우리의 내민 손을 거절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 우리 먼저는 힘든 일이 있을 때에 무조건 예수님의 찌찌트를 붙잡아야 하고, 그렇게 내가 그 찌찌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져서 1만 달란트 탕감받았다라는 것이 내 안에 주어졌다면, 내 안에 있어서 그 자유함과 평안이 주어졌다면, 내 주변에 혹은 나한테 100데나리온 혹은 1데나리온 정도 빚진 사람이 자비의 손길을 내밀고 도와달라 라고 나에게 그 찌찌트를 만져도 될까요? 라고 할 때에 그 십자가의 찌찌트를 그들에게 내밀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평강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있는 이 시대와 세대 속에 모든 것이 물질로 계산되고 판단되는 세상 속에 참된 존재적 자유의 가치를 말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그 일에 나신 나의 모든 것들을 희생하며 헌신하는 자들이 우리 평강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그렇게 되어 마지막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네게 맡긴 일을 아주 잘했다라고 하나님께 칭찬 듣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믿음의 찌지트인 십자가를 붙잡았던 자로서 우리에게 있어서 그 십자가를 우리 몸에 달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십자가를 누군가 만지려고 할 때에 그 은혜와 사랑을 흘려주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몸 가운데에 기억하며 체득하고 그 사랑을 증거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